오늘 영상은 어 바로 전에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을 조금 더 보충하는 의미도 있고요. 또 부연 설명을 좀 더 할 필요가 있어서 어 오늘 영상을 한번 이렇게 찍게 되었는데요. 어 많은 문의가 왔었습니다. 이제 그게 어 제가 볼 때는 한 번도 접해보지 않았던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문의가 많이 온 거죠. 그리고 현재 법이 바뀐 상황에서 법이 좀 바뀌었죠. 그 제가 어제 어, 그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부분은 현재의 법이 아닌 그 전의 상황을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현재의 법이 바뀐 상황에서는 그게 어 그런 방법이나 시스템으로 하는 것들도 어 굉장히 좋은 시스템으로 갈 수가 있는 게 맞는 거냐, 이렇게 이제 문의가 많이 오셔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좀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다시 한 번 더 어, 올리게 되었습니다. 자, 이게 어떤 얘기냐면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영상에서 어, 이런 말씀을 좀 드렸죠. 어, 그러니까는 조합 설립 인가까지 갈 때 어, 동의서를 받잖아요. 그러니까 개발에 찬성하는 찬성 동의서, 그리고 뭐 지구 단위 계획을 할, 한다고 한다면 지구 단위 계획 동의서도 받거든요. 그리고 어 뭐 다들 알다시피 토지 승낙서, 이렇게 세 가지를 받습니다. 이 세 가지를 받을 때 이 세 가지만 받으면 되는데 굳이 어 지주들하고 매매 계약서까지 체결하기 위해서 매매 계약서까지도 받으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 매매 계약서에 뭐 당연히 금액이라는 게 왔다 갔다 하겠죠. 지주들하고 그 뭐 조합의 업체들하고 그렇게 어 협의가 안 되고 자꾸 이렇게 어 나는 얼마를 달라고 하는데 상대방은 뭐 그걸 줄 수 없다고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게 합의가 안 되면 제가 말씀드린 그 뭐 찬성 동의서라든지 지구 단위 계획서라든지 토지 승낙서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나도 내지를 않아요. 그런 것들을 낼 이유가 없다라는, 없다라는 게 지주들의 입장이에요. 이게 합의가 안 되면, 금액적인 부분이 합의가 안 되면 이런 것들을 내지를 않기 때문에 조합 설립까지도 어렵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뭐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뭐 백 퍼센트 거의 뭐 백 퍼센트 제가 몸으로 어 느끼고 뭐 체험을 했던 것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어 제가 그런 시스템으로 안 가고 제가 갖고 있는 제 생각과 노, 노하우로 인해서 이제 제가 이끌어간 현장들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금방 말씀드린 대로 이런 시스템으로 가지 않았고요. 매매 계약서, 그러니까 지주하고의 그 금액적인 부분을 협의하는 것은 다 조합 설립 인가 이후로 미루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 조합 설립 인가까지는 굉장히 속도가 빨랐다는 겁니다. 어, 근데 지금 현재 법이 좀 바뀌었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 어, 지금은 그 토지 사용 승낙서 팔십 퍼센트 하고요. 그 매매 계약, 그러니까는 조합으로 귀속되는 전체 토지, 전체 토지에서 십오 퍼센트가 조합으로 귀속이 돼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어, 조합 설립 인가가 나는 기준이 돼버렸습니다. 법이 바뀐 거죠, 그렇게. 뭐 그 법은 뭐 잘 한 것 같아요. 저도 뭐 어쨌든 조금 더 신뢰성을 얻기 위해서 정부에서 그렇게 정책을 정해 놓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만약에 다시 어, 새로운 현장을 만들어서 지주택을 한다면은 그 법을 적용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어, 어쩔 수 없이 어, 그 십오 퍼센트에 대한 전체 부지의 십오 퍼센트에 대한 어, 토지 매입, 매입은 그 어쨌든 조합으로 귀속이 돼야 돼요. 그래야지 어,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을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십오 퍼센트라는 것을 전체에다가 다 어떤 식으로든지 어, 뭐 모든 사람들한테, 모든 지주들한테 다 그걸 적용을 안 시켜도 된다라는 거죠. 이것도 하나의 어떻게 보면 시스템의 그 방법이거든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이 십오 퍼센트에 대한 걸, 어, 매입을 할 수 있겠는가? 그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현장에 있었던 사람이다 보니, 어, 제 머릿속에는 그냥 좀 들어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말씀드리면 금방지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쉬워 보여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서 그런 거는 얼마든지, 어, 자신 있다 할, 할 수 있는 자신 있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뭐 어떤 분들이 들을 때는 뭐 업체에 관련돼 있는 분들이 들을, 듣거나 뭐 이런 분들은 뭐 금방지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근데 뭐 제가 뭐 일, 이 년 이런 이쪽 일을 한 것도 아니고 뭐 십수년을 이쪽 일을 했기 때문에 뭐 말씀드리기 좀 뭐하지만 어쨌든 제 나름대로의 노하우는 있습니다. 그, 그런 게 있다 보니 그런, 어, 자신감은 있고요. 어, 뭐 그렇다고 절대 자만은 아니고요. 자신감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이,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어쨌든 지금 현재 법은 어, 토지승낙서 팔십 퍼센트, 토지매입 십오 퍼센트 이렇게 이제 정해져 있으니까 그 틀에 맞춰서 어, 진행해 나가면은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은 뭐 그렇게 또 뭐 조합설립 인가까지 가는데 그걸로 인해서 뭐 몇 년씩이나 걸리고 이러진 또 않아요. 그냥 어떤 누가 어떤 마인드로 어떤 식의 시스템으로 일을 해, 진행해 나가느냐에 따라서 그 현장은 뭐 판이하게 달라지는 거죠. 이 말씀은 꼭 드리고 싶어서 제가 어, 오늘 그렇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어, 사업의 속도, 그러니까는 사업이 진행해 나가면서 그만큼 속도가 중요하다는 걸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 사업의 속도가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그 지켜보는 사람들, 지주, 첫 번째는 지주겠죠. 지주부터 시작해서 뭐 업체들, 뭐 시공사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뭐 신탁사, 뭐 그리고 뭐 업무대행사도 마찬가지고, 뭐 분양대행사, 뭐 광고업체, 설계업체, 뭐 철거업체도 마찬가지고, 업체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지금 언급해드린 이 업체 말고도 굉장히 많은데, 이런 다양한 업체들이 이 현, 한 현장을 볼 때 사업의 속도를 왜 중요시 여기지 않겠습니까? 속도가 빠름으로 인해서 모든 업체들이 다 좋은 이미지를 좋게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이 또 뭐 대출 부분이잖아요. 그리고 그 일반 조합원님들이 나중에 그 중도금 대출을 할 때도 그 은행을 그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 은행하고 이런 그 뭐 참여를 하고 뭐 이런 식의 그 계약을 할 때도 어떤 은행이든지 사업의 속도를 중요시 여깁니다. 아, 이 현장은 뭐 잘 될 현장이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 은행에서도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전에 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브릿지 대출이라든지 뭐 피에프 대출이라든지 이런 걸 일으킬 때도 그 사업의 그 속도를 어떻게 보면 가장 첫 번째 덕목으로 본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 사업의 속도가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그게 전체의 그 이미지를 좌우하기 때문에 어, 그거를 무시하고 뭐, 어, 어쨌든 간에 뭐 몇 년이 걸리더라도 어쨌든 해야 돼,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는 조합이나 뭐 업무 대행사나 이런 쪽에서는 그거를, 그런 생각을 버리고 어떻게 하면은 빨리 사업의 진행을 빨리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굉장히 전체를 좌우할 수 있다. 그럼으로 인해서 어, 그 다음에 사업 시행인가까지 가는 그 길도 뭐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빨리 진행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미지가 한번 좋아진 이미지를 구축하게 되면 어쨌든 간에 모든 사람들이, 그러니까 지주죠. 뭐 첫 번째는 지주니까 지주들이, 지주들이 생각할 때는 아, 이 현장은 믿을만하다, 신뢰가 간다, 어, 저쪽의 담당자는 상당히 어, 없는 말은 안 한다, 뭐 약속을 잘 지킨다, 뭐 이런 이미지를 구축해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처음부터. 그게 사업의 속도입니다. 그런 이미지를 구축해 나가면 당연히 음, 그 사업 시행 인가까지 가는 그 길도 어, 보통의 현장보다는 훨씬 더 어, 빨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어, 이렇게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걸 다시 또 부연 설명을 하는 거고요. 바로 어제 제 구독자하고 제가 통화를 했었는데요. 어, 그분의 현장은 서울 쪽이거든요. 그래서 이 통화를 했는데 그분의 이제 입장은 이제 지주 입장이에요. 지주 입장인데, 어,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하는 것들이, 어, 이게 가능한가? 뭐, 그런데 어쨌든 간에 매입은 해, 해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셨겠죠. 그래서 저하고 좀 통화를 한 삼십 분 정도 했었어요. 근데 그쪽, 도, 그쪽 동네가 처음부터, 그러니까는 법이 바뀌기 전이었거든요. 그쪽 동네는 뭐 십오 퍼센트의 매입이, 어, 성립이 되는 그런 법을 적용 안 시키고, 안 시키고 어쨌든 간에 토지 승낙서로만 팔십 퍼센트 해도 조합 설립이 되는 그런 법을 적용시키는 현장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현장은 처음부터, 어, 토지 매매 계약서하고 그 지주들하고 같이, 그리고 뭐 찬성 동의서, 그리고 지구단위 계획서, 이런 동의서하고 같이 다 같이 받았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 그분도 마찬가지예요. 그 지주분도 마찬가지로 내가 지금 금액적으로 하나도 이 사람들하고 협의가 안 됐고 합의가 안 되었는데 무슨 다른 동의서를 내겠느냐. 당연한 거거든요, 그거는. 그러니까 제가 듣기로는 이천십팔 년도부터 시작을 했는데 지금 거의 만 삼 년이에요. 만 삼 년. 만 삼 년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조합 설립도 못했습니다. 아직 조합 설립하려면 아직도 멀었어요.
그러니까는 동의율이 너무 낮, 낮는 거죠. 아니 육십 퍼센트도 안 됐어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 조합 설립까지 가는데 앞으로 한 이, 삼 년은 더 걸려요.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천십팔 년도부터 시작했으니까 한 오 년, 육 년 걸리는 거죠. 조합 설립까지 가는 데만 오 년, 육 년이에요. 자, 그러면은 누가 그걸, 그 현장을 좋게 보겠습니까? 어느 누가 봐도 안 될 현장이라고 보는 거죠. 이게 우리 그 이쪽 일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지금, 음, 약간의 그 사업을 진행해 나가면서 좀, 뭐 이거는 제 개인적인 얘기니까 기분 나쁘게 듣지는 마시고요. 좀 고쳐야 될 점, 그리고 착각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조금 개선해 나갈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이런 거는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고요. 앞전에 지금 말씀드리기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으니까 뭐 참조 아닌 참조를 하셨으면 하는 것도 뭐 없지 않아 있지만, 뭐 또 그분들은 또 그분들 나름대로의 또 뭐 생각과 뭐 그런 마인드가 있겠죠. 뭐 그걸 뭐 어떻게 침해하고 싶은 생각은 없고요. 그냥 어 저는, 저는 제 경험으로서, 제가 경험한 바로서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여기서 이 정도로 하고요. 어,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린다면, 어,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그 알박기라고 아시죠? 근데 요즘은 알박기가 잘 없는데, 이 알박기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좀, 그래도 지역주택조합이니까 어, 언급을 좀 할 필요가 있어서 말씀을 좀 드린다면, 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제 경험입니다. 어, 한 현장이 있었어요. 한 현장이 있었는데 그 현장이 조금 잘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겠죠. 어느 누군가가. 그 어느 누군가가 누구냐면 어, 대행사 대표입니다. 그러니까 대행사 대표가 자기 명의로 안 하고, 어, 자기 이제 그 집사람이죠. 어, 자기 집사람, 자기 마누라의 명의로 하고 이제 일을 진행하는 사람은 본인인 거죠. 근데 이 사람이 어, 좀 잘 될 것 같다라는 현장을 자기가 진행을 해가면서 그, 어, 구역에, 그 현장에 땅을 본인 스스로 산 거예요. 본인 스스로. 그 뭐 모르죠, 아무도. 뭐 그거는 어, 조합장도 모르고 다른 어느도 누구도 몰랐죠. 그렇게 있으면서 그 진행을 해 나가면서, 그러면, 그러면 저는 어떻게 알았냐? 저는 지주 작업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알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 모든 그 구역에, 그 땅에 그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지주를 다 그 등기부 등본으로 어, 발치를 해서 어, 지주들 명부를 만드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러니까 뭐 이 사람이 누군지 저, 그 어떤 거를 다 조사를 해야 되니까 알 수밖에 없죠. 그렇게 진행을 해 나가면서 어, 잠깐 부르시더라고요. 어, 그러면 아, 이건 이거는 어, 어떤 상황인지 혹시 아느냐고 물어보길래 예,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알았냐고 하길래 어, 뭐 그 그냥 이렇게 연락을 해보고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이렇게 했을 때 어, 이거는 어, 대표님 같더라. 어, 그래서 그냥 모른 척하고 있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죠. 어, 그러면 나중에 조합 설립인가까지는 가고 어, 그분도 다 아는 거죠. 어, 그 매매 계약을 할 때는 뭐 조금 더 이렇게 부풀려서 좀 했으면 참 좋겠다. 뭐 그냥 한마디로. 그러니까는 이득을 좀 취하겠다. 뭐 이런 거죠. 참 씁쓸했어요, 기분이. 아, 참 이런 사람들 때문에 이게 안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었고요. 뭐 그래도 제가 월급 받는 사람이니까 뭐 앞에 대놓고 말씀은 뭐 이렇게 못하지만 어쨌든 참 속으로는 많이 씁쓸했습니다. 그런데 결국 그 현장이 지금 잘 안 되고 있어요. 제가 이 부산에 있는 현장이거든요. 또 그 사람 유명해요. 어, 대행사 쪽에 또 유명하고, 어, 또 <laughs> 이런 얘기하면 좀, 아, 좀 그런데, 어, 세금도 못 내가지고 지금 자기 명의로 돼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지주택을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지주택을 하니까 지주택이, 지역주택조합이 어떻게 보면 이 모양 이 꼴이 된 거예요. 정말로 안타깝습니다. 이런 거 보면. 이 사람은 결국은 그 자기가 그쪽 현장에서 그 땅을 갖고 있는 것들이 뭐 오 퍼센트 이상이니까요. 제가 알기로는 거의 팔 퍼센트였거든요. 그러니까는 매, 매도 청구도 안 돼요. 이거는 매도 청구 대상도 안 되기 때문에 오 퍼센트가 넘어가 버리니까. 어쨌든 조합하고 협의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과도한, 과도한 그 금액을 요구하는 바람에 그 현장이 지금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그거로 인해 가지고.
참 나쁜 사람이죠. 어떻게 보면 정말로 이런 사람은 진짜 그 사업을 해서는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참 나쁜 사람이. 근데 이게 또 어떻게 보면 그 법적으로 구속을 시킬 수 있는 또 명목도 없어요. 그게 참 안타깝고 참 씁쓸하죠. 그런데 이런 일들이 종종 일어납니다. 아마 수도권에는 많이 이런 일들이 있을걸요. 그러니까 이, 이런 이상한 사람들이 어디서 이상한 나쁜 것들만 배워와가지고 그따구 짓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쁜 것들만 배워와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이 현장을 좀 어, 좋은 이미지로 해서 속도를 빠르게 해서 어, 모든 사람들이 지주도 그렇고 일반 조합원들도 그렇고 업체도 그렇고 이 삼위일체가 다 좋은, 다 윈윈, 윈윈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어, 그 사업 진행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은 안 하고 그런 이상한 것들만 어디서 바보같이 배워와가지고 이 그런 짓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 그 앞전에 영상에서도, 앞전, 앞전 영상에서도 제가 뭐 한번 말씀을 드린 게 있는데, 그 문현동에 있죠. 문현동에 있는 그 현장들도, 그 현장도 마찬가지예요. 그쪽 현장들도, 어, 그쪽에 대행사 그 지인들을 통해서, 본인이 할 수는 없으니까, 어, 다른 지인들을 통해서, 어, 이쪽에, 어, 땅을 사놓으면 나중에 이렇게 이렇게 뭐 해주겠다 해서, 그리고 자기도 뭐 어떻게 몇 프로 이렇게 좀 달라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게 들켜가지고 뭐 조합장이 바뀌고 나서 그 바뀐 조합장이 그걸, 그게 알게 된 거죠. 그런 걸. 그래서 그걸 고소를 한 거예요. 고소를 해 놓으니까는 그쪽 현장도 또 마찬가지로 그 지지부진한 거죠. 뭐 스톱 아닌 스톱이 돼버린 겁니다. 이 굉장히 그런 것들이 이 나쁜 인간들 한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그렇게 지주택이 돼버리는 거예요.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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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씁쓸하고 안타깝고 화가 납니다, 진짜. 자, 그래서 어, 오늘의 결론은 어쨌든 뭐 초, 초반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법이 바뀐 그 사항, 어, 토지 승낙서 팔십 퍼센트, 토지 매입 십오 퍼센트 일지라도, 그렇게 법이 바뀔지라도 처음부터 어, 토지 승낙서와 하고 또 토지 매매 계약서하고 같이 받을 이유는 없다.
그렇게 같이 받게 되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어, 금액적인 합의가 되지 않으면 어떤 동의서도 내놓지 않는다. 이걸 꼭 그 뭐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그러면 속도가 늦을 수, 늦어질 수밖에 없다. 제 나름대로의 저는 어쨌든 어, 방법은 갖고 있습니다. 그 지주분들하고 어, 토지 매매 계약을 할 수 있는 나름의 방법. 나름의 방법은 뭐, 어, 와, 할 수 있는 이런 게 아니고요. 그냥 그분들의 그 마음을 알아주는 것밖에 없어요. 그분들의 마음을 충분히 알아주고 또 얘기를 들어주고 그리고 감안해 드리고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이 얼만큼의 진정성을 갖고 그분들하고 대화를 하고 상담을 하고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이, 이런 것들을 조금 뭐 생각을 좀 해야 되는데, 뭐 하여튼 뭐 그렇고요. 그래서 그, 그렇게 하는 것들이 중요하고, 또 사업의 속도가 그 전체의 이미지를 만들 수 있다. 그게 사업의 속, 속도가 모든 것들의 척도다. 어, 그렇게 일단은 뭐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어, 그런 나쁜 인간들 하나로 인해서 이 지역주택조합의 이미지가 너무나도 안 좋아질 수밖에 없었다. 과거에서부터 뭐 지금 현재까지도 그런 나, 안 좋은 그런 사람들은 빨리빨리 없어져야 되고, 어, 지주택 사업에 암적인 존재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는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쪽 그 지역주택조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철저하게 살펴보시고 철저하게 물어보시고 그렇게 해서 어, 참여를 하셔라. 그 지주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어, 일반 조합원님들, 어떻게 보면 일반 조합원님들이 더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렇게 철저하게 모든 것들을 다 어, 염두에 두시고 그래서 어, 참여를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어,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어, 바로 또 영상을 올리게 되어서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이라서 다시 한 번 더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음, 아무튼 코로나 조심하십시오.